안녕하세요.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 있는 길세이로무시 화명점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소는 부산광역시 북구 화명동 이이육칠 다시 이입니다. 외관이 멋졌습니다. 하지만 멋진 외관보다 더 마음에 드는 건 옆에 주차장이 있다는 거예요. 아쉽게도 유료 주차장입니다. 하지만 세이로무시 길에서 식사를 하면 한 시간 반을 댈 수 있는 주차권을 줍니다. 하지만 식사가 세이로무시다 보니까는 좀 길어져서 삼십 분 정도 추가 요금을 내었습니다. 유료 주차장이라 하더라도 주차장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정말 다행입니다. 근처에 차 댈 곳이 거의 없어요. 완전 빡빡합니다. 특히 부산의 주차는 악명이 높아서 무섭습니다. <laughs> 운전도 주차도 다 너무 하드코스입니다. 편백나무 효능이 적혀 있어요. 피톤치드가 뛰어나다고 하는데 천연 항생물질이고 항균과 또 살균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스트레스를 완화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것보다도 음식의 맛이 더욱 깊어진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. 내부도 고급스럽고 무엇보다 다 개인 방 형식으로 돼 있다는 게 아주 좋았습니다. 작게는 네 명 방부터 크게는 단체석까지 있는 것 같았어요. 비록 가벽이지만 일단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것만으로도 고급스럽게 식사를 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편백나무 집이라 그런지 속에도 그 우드톤으로 대체로 인테리어를 해놓았더라고요. 방으로 들어가니까 약간 어두운 분위기에 편백향이 가득했습니다. 웬만하면 예약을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생각보다 가족 단위의 외식을 많이 하는 듯 했습니다. 혹은 계모임이요. 아쉽게 벽이 얇아가지고 옆에 사람들 얘기가 다 들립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조용조용히 말하는 사람들 옆에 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선택을 할 수는 없지만요. 처음에 갔을 때는 옆에서 좀 시끄럽게 떠들었는데 그 사람들이 나갔는지 그 뒤부터는 도란도란 조용한 말소리 거의 안 들렸습니다. 그래서 복불복으로다가, 어, 옆에 좀 조용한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에는 옷 거는 공간도 있고 고속 충전기도 있고 라디오 비슷한 것도 있습니다. 작동이 되는지 모르겠네요. 손소독제까지 따로 돼 있어서 사장님의 세심한 그런 위생관념, 배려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. 메뉴판이 참 고급스럽습니다. 블로그에 보니까 이거 많이 찍더라고요. 마치 양반집 대문을 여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? 메뉴는 복잡한 듯 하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. 일단 기본으로 세이로무시 세트나 세이로무시류를 시키고 배가 고프다면 단품을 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세이로무시랑 딱새우 한 판 추가 세트 이렇게 시켜서 두 명이서 한 십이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세 명까지 먹기에는 무리인 듯 싶고요. 두 명이서 딱 알맞게 먹을 듯 합니다. 세 명이 먹으려면 거기에 단품 하나만 추가하면 넉넉히 먹을 수 있습니다. 소스는 들깨 소스, 유자 폰즈 소스, 매운 소스, 간장, 그리고 초장까지 나옵니다. 이 소스는 한 번 더 리필해 먹었어요. 후에 쌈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소스가 듬뿍 들어가니까 더욱 맛있더라고요. 배추, 애호박, 가지, 삶은 달걀, 뭐 쪽파, 버섯, 양파, 팽이버섯 이렇게 들어간 가득 찬 채소 편백찜 한 판이 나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딱새우, 전복, 가리비, 꽃게, 뭐 산낙지, 조개 이런 엄청 싱그러워 보이는 해물이 가득 든 편백찜 한 칸이 또 나옵니다. 산낙지는 살아 움직였어요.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물론 전복까지 살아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고기 칸인데요. 맨 위에서부터 차돌박이, 그리고 중간에는 와규, 맨 끝에는 목살 이렇게 돼 있고요. 밑에는 숙주가 가득 깔려 있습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쪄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게 나오는 동안에 심심하지 않도록 에피타이저를 가져다 주십니다. 에피타이저까지 나오는 걸 보니까 마치 제대로 된 코스 요리를 먹는 느낌이라 기분이 좋았습니다.
사실 기대는 안 했는데 맛있는 게 나오더라고요. 고구마 마탕을 카라멜 팝콘처럼 만든 그런 카라멜 소스로 덮은 조림이 나오고요. 또 유자 소스가 올려진 양배추 채 샐러드, 그리고 어, 감, 버터 감자 구이를 샐러드로 한 듯한 그런 크림 감자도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메밀소바도 나와서 사실 음식 나오기 전에 배가 조금 불렀습니다. 리필을 해주시겠다 하였지만 뒤에 있는 찜을 먹기 위해서 리필하지 않았어요. 그렇게 먹고 있으면 밑에서부터 연기가 확 올라오고 편백찜 냄새도 훅 올라오면서 찜이 익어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 다 쪄지면은 시간을 맞춰 두셨는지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들어오셔서 설명도 해주시고 해산물 손질도 해주세요. 찜기를 열어보니까 향이 더 확 올라옵니다. 채소들도 적당히 숨이 죽었고요. 그리고 숙주 위에도 편백향도 입혀지고 고기의 기름까지 덮여져서 더욱 맛있는 한 판이 되었습니다. 특히 해산물 칸은 처음에 생생거리던 놈들이 다 익어가지고 아주 맛있게 보이는 비주얼이 되었어요. 사실 새우라든지 이런 걸 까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비린내를 걱정하게 되잖아요. 그런데 다 손질을 해가지고 주시니까 깔끔하게 먹기 좋았습니다. 꽃게는 따끈할 때 먹으라고 안내해 주셔가지고 쭉 깨물어 먹었는데 안에 알도 있고요. 정말 그 한 입이 완벽한 한 입이었습니다. 부드럽고요. 야채나 고기까지 다 손질해 주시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깔끔하게 쌈을 싸서 찍어 먹으면 됩니다. 처음 한 쌈은 만들어 주시는데 일단 배추를 밑에 깔고 해산물은 매운 소스에, 야채는 들깨 소스에, 고기와 숙주는 유자 폰즈 소스에 찍어가지고 올린 뒤에 고기를 한 번 더 올려주고 돌돌돌 싸줍니다. 원한다면 단무, 원한다면 단무지를 식감을 좋게 하는 겸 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입안에서 채소즙이며 육즙이며 소스랑 싹 섞여가지고 자극적이지도 않고 아주 꿀맛이었습니다. 이 음식을 합을 먹으러 세이로무시를 오는구나 했죠. 중간에 오뎅탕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. 찜에는 국물이 없다고 주셨는데 너무 배불러서 다 먹지 못한 점이 죄송했습니다. 참 포장해오기도 애매한 그런 메뉴였고요.
이렇게 오뎅탕까지 찍-, 시키려면은 확실히 세 명은 필요한 듯 합니다. 찜을 먹고 약간 빈 공간을 국물이 꽉꽉 채워줍니다. 또 치킨 가라아게도 주셨는데요. 아, 원래 좋아하는 메뉴고 또 담백한 찜을 먹다가 이렇게 기름진 튀김을 먹으니까 합이 너무 좋았어요. 배가 불렀는데도 이걸 먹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 원두를 갈아서 만드는 커피 자판기도 있기 때문에 테이크아웃 해가는 걸 추천드릴게요. 카페라떼, 카푸치노도 있는데 배가 너무 불러서 소아리카노를 한잔 했습니다. 카페 공간은 포토존처럼 되어 있어서 사진을 한번 찍고 가셔도 될 듯합니다. 하지만 거기서 앉아서 먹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약간 분위기 따라 뻘쭘할 수도 있습니다. 세이로무시 찜 맛평 삼 점 구, 친절도평 오, 위생평 사, 분위기평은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